우리가 만물이 무익한 이유를 보고 있는데요. 만물이 무익한 이유 중에서 첫 번째가 재물이 재물로 만족이 불가능하다 이 말이죠. 만족감이 없습니다. 오늘은 그 두 번째 시간으로 재물을 타인이 사용한다. 5장 18절에서 6장까지인데 우리가 보면서 한번 확인해보고 나의 삶을 점검해보고 주변을 돌아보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존재하는 만물 재물이란 하나님을 깨닫지 못하는 것이란 헛되고 헛되다 이 말이죠. 무익하다 이 말이에요. 유익이라는 뭘 얘기하겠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는, 깨닫게 하는, 그래서 경외하게 하는, 이게 유익이에요. 무익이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하는, 이것이 무익입니다. 재물을 타인이 사용합니다. 5장 18절에서 20절까지 해 아래 재물과 부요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찬양합니다. 해 아래 재물과 부요는 하나님의 선물이다. 재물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라고 했습니다. 재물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심으로 인정되면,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나에게 왔다는 것으로 인정이 되면 만족한 것이요. 이건 너무나 행복한 것이고 재물을 정말 소유할 줄 알게 되는 겁니다. 18절 사람이 하나님의 주신 바 그 일평생에 먹고 마시며, 하나님의 주신 바 일평생, 일평생이 내가 잘 유지해 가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요? 내가 잘 유지해 가야 된다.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해서 이걸 유지해 가야 되지. 그렇지 않으면은 일평생 보장되지 않는다. 우리는 일평생을 어떻게 또 생각을 해요? 길게 사는 걸 일평생, 한평생. 짧게 사는 건 반평생이라고 생각합니까? 그 길이, 시간 개념은요, 내가 결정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에요. 짧게 사는 건 짧고 길게 사는 건 긴 겁니까? 모세는 뭐라 하겠다 했어요? 시편 90편에서 천년이 하루 같고 밤에 한 경점 같을 뿐이다. 일평생 먹고 마시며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 중에서 낙을 누리는 것이 선하고 아름다움을 내가 보았나니 이것이 그의 분복이로다. 어떤 사람에게든지 하나님이 재물과 부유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라. 저는 그 생명의 날을 깊이 관념치 아니하시리니 이는 하나님이 저의 마음에 기뻐하시는 것으로 응하심이니이다. 놀라운 얘기지요? 하나님께서 주시는 거다, 이 말. 근데 지금 여러분 우리 주변의 환경 보면은 야, 하나님이 주었다라고 생각하게 됩니까? 하나님이 주었다라고 생각하지 못하게 환경은 만들어져 있습니다. 하나님이 줘요? 아무개 가지고 내가 노력해서 받고 애쓰고 힘써서 받는 거죠.
우리 인생들은요, 정말 내가 이래도 저래도 할 수 없을 때 그냥 하나님한테 맡겨. 그런 사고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그때는 맡기고 다른 때는 안 맡기고, 우리들의 잘못된 생각이지요. 다 맡겨져 가는 거예요. 내가 맡기고 싶다고 맡기고 맡기기 싫다고 안 맡기는 게 아니고, 맡기기 싫다고 안 맡겼다고 하는데 이미 맡겨진 거예요. 19장 중반절에 보면 하나님이 <clears throat> 재물과 부유를 주사 능히 누리게 하시며, 하나님께 누리게 한다 이 말이에요. 수동태예요. 누리게 하시며 분복을 받아, 수동태로 받아 수고함으로 즐거워하게 하신 것은 계속 수동태 문장이 나오잖아요. 하나님께서 주시고 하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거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이 말이에요. 20절 저는 그 생명의 날을 깊이 괘념치 아니하리니, 괘념하다 이 말은 뭐냐면은 회상하다, 기억하다. 이는 하나님이 저의 마음을 기뻐함으로, 마음에 기뻐하는 것으로 응하심이라. 재물 하나님이 주신 선물이다. 그 뭐예요? 제목이 재물을 타인이 사용한다. 하나님의 선물인데 그걸 제대로 깨닫지 못할 때에 그 재물은 하나님 경외하는 것이 아닌 타인을 기쁘게 하는 것으로 바뀌어져 버리는 거죠. 그렇게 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불평, 불만, 스트레스가 쌓이는 것들이고요. 6장 1절에서 6절까지 재물과 부요와 존귀 등을 타인이 누린다고 찬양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건데, 내가 해 아래서 한 가지 폐단 있는 것을 보았나니.
이는 사람에게 중한 것이라. 어떤 사람은 그 심령의 모든 소원에 부족함이 없어 재물과 부유와 존귀를 하나님께 받았으나 이런 말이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으므로 다른 사람이 누리나니 이것도 헛되어 악한 병이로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 주셨는데 능히 누리게 하심을 얻지 못하였다. 깨닫지 못한 거지. 그러니까 재물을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온 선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모르는 거예요. 사람이 비록 100 자녀를 낳고 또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그 심령의 낙이 족하지 못하고 또 그 몸이 매장되지 못하면 나는 이르기를 낙태된 자가 저보다 낫다 하더니 낙태된 자는 헛되이 왔다가 어두운 중에 가매 그 이름이 어두움에 덮이니 햇빛을 보지 못하고 알지 못하나 이가 저보다 평안함이라. 중요한 것은 평안이지요. 평안이. 여기에서 태어나서 여기서 나온 대로 100 자녀를 낳고 장수하여 사는 날이 많을지라도 심령의 낙에 족하지 못함에 이르고 몸이 매장되지 못하며 낙태된 자만 못하다 이 말이에요. 평안이 없다. 평안은 어디에서 옵니까? 이것이 어디로 말미암아 왔나? 서론과 과정과 결론이 깨달아질 때, 알게 될 때, 그게 딱 맞아 떨어질 때 평안이 있는 거예요. 이 출발이 어디로부터 시작인가? 이 과정이 어디로부터 과정이 이루어지고 있는가? 결론이 어디로부터 와서 어떻게 결론을 맺나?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평안이 있는 거예요. 왜 불안해요? 결론을 모르니까, 과정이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불안한 거예요. 스트레스 오는 거예요. 평안이 없는 거예요. 근데 여기는 거듭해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선물이라는데 그걸 모르는 거지요. 6절, 저가 비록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낙을 누리지 못하면 마침내 다 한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낙이 이게 무슨 낙자? 즐거울 낙. 그러니까 진정한 즐거움이, 진정한 쾌락은 어디서 나오느냐? 평안. 평안, 조금 전에 얘기했죠? 평안은요, 내가 갖고 싶다고 가져지는 게 아니에요. 출발, 과정, 결승점이 다 알아져 갈 때 평안함이 있습니다. 뭐라는 걸 알 때 편안함이 있습니다. 평안이 있어요. 그것을 알 때 평안하게 갑니다. 여러분, 누구와 동행할 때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잘 알고 있으면 평안합니다. 그 사람이 부족해도 평안해요. 내가 채우면서 가지. 아, 이건 이런 것이 있을 거야. 이미 예측할 수 있기 때문에 평안합니다. 그러나 모르는 자 따라가는 거 불안합니다. 초조합니다.
그러니까 낙이 없습니다. 천년의 갑절을 산다 할지라도 낙을 누리지 못하면 마침 산 곳으로 돌아가는 것뿐이 아니냐. 2000년 살아도 다 결국 다 죽는다 이 말이에요. 그 끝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7절에서 9절까지 사람의 수고 및 눈으로 보는 것이 다 헛됨을 찬양합니다. 이는 여호와 경외하는 걸 빼놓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사람의 수고는 다 그 입을 위함이나 그 식욕은 차지 아니하느니라. 사람들이 수고하고 애쓰고 참 이렇게 뛰는 건 뭐냐? 뭐 입을 위함이 아니냐. 그래야 식욕에는 차지 않다 이 말이에요. 만족이 없어요. 지혜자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은 우매자보다 나은 것이 무엇이냐? 인생 앞에서 행할 줄을 아는 가난한 자는 무엇이 유익한 것? 눈으로 보는 것이 심령의 공상보다 나으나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이게 뭐예요? 사람의 수고와 및 눈으로 보는 것이 다 헛된 것을 찬양합니다. 6장 10절에서 12절까지 무능한 사람은 즐거움과 산후사를 모를 것을 찬양합니다. 10절에 이미 있는 무엇이든 이건 이미 있는 무엇이든, 이 말은 그는 어떠한 존재인가라고 번역해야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이미 있는 무엇이든, 이것은 뭐냐면 그는 어떠한 존재인가? 오래전부터 그 이름이, 그 이름 여호와예요. 그 이름이 칭한 바 되었으며 사람이 무엇인지도 이미 안 바 되었나니 자기보다 강한 자와 능히 다툴 수 없느니라. 강한 자와 다툴 수 없다 이 말이죠. 11절에 헛된 것을 더하게 하는 많은 일이 있나니 사람에게 무엇이 유익하리. 이 말이 뭐냐면 11절, 12절 하는 얘기가 아니요, 10절, 11절 하는 얘기가 뭐냐면 하나님께서 헛된 일을 하게 하니 무익하더라 이 말. 하나님께서 헛된 일을 하게 하니까 무익하다 이 말. 그러면 유익함, 무익함은 내 선택하는 게 아니죠. 여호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에게는 유익하게 이끌어 가시고, 그게 한마디로 여호와를 경외하며 살게 하시고, 깨달으며 살게 하시고, 만물을 보면서 여호와 하나님을 깨달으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버린 자들은 무익해 하는데 이건 뭐예요? 깨닫지 못하게 하는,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눈에 보이는 현상에 희노애락을 느끼며 살게 되는, 사는 거예요. 그 현상으로 말미암아 희노애락을 갖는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지가 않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도록 이끌어가는 거예요. 헛된 일을 하도록 이끌어가는 거예요. 그게 현상 속의 희노애락을 느끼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택자들도 사실은 그쪽으로 흘러가잖아. 그랬다 깨닫고 돌아오고, 말씀 듣고 돌아오고, 말씀 보면서 깨닫고 돌아오고, 그러면서 우리가 계속 여호와 하나님을 깨달아가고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완벽하게 해나갈 수가 없는 거지요.
12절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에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알며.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 여호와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며 삶의 의미, 목적을 모르기 때문에 즐거움이 없어요. 즐거움을 모르는 거예요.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같이 보내는 일평생의 사람에게 무엇이 낙인지 누가 아느냐. 즐거움을 모른다 이 말이에요. 그 신후에 해 아래서 무슨 일이 있을 것을 누가 능히 그에게 고하리. 모른다. 죽음 후에도 뭐가 있을지 모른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이 작정해서 인도하기 때문에 인생은 모른다. 하나님을 빼놓은 삶은 낙이 없다. 평안이 없다. 즐거움이 없다. 여호와 하나님을 알고 안 가운데서 삶의 의미를 알게 된다면 이는 나의 삶 전 생애가 낙입니다. 즐거움입니다. 왜요? 여호와를 깨닫고 그를 경외하며 살아가는 인생 여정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삶의 여정에 의해서 여호와 하나님이 인도하고 있다는 것 여러분 잊지 마세요. 전무후무한 삶을 살았다 솔로몬이 여호와 경외하기를 빼놓으면은 헛되고 헛되다는 것을 찬양으로 말하고 있습니다.